주천의 주식시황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 사상 최대 실적, 시장 전체와 셀트리온. 자, 그럼 무엇을 알아볼 것인가? 첫 번째, 코스피 코스닥 지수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두 번째, 성장주와 경기주 공존, 하지만 수익률은. 세 번째, 셀트리온 실적 발표와 상승 모멘텀. 네 번째, 실적 발표 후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전략을 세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시장 모두 금요일 역시 상승세를 보이면서 다시 또 신고가 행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조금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약간의 이제 지친 모습이 조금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 전개가 되었습니다. 일단 코스피, 코스닥 지수 측면에서는 사실 과연 뭐 어디까지 갈 것인가, 아, 누구도 좀 예상하기 좀 힘든 이러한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지수는 얼마까지 간다, 이것은 잘 모르는 부분이고요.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아무튼 간에 우리가 시점으로 봤을 때 구월 십오일이 중요한 공매도 해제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어, 구월 십오일 그 시점을 앞둔 구월 초, 팔월 말 뭐 이런 시점이 아, 중요한 고비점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내려지고, 그 이후에 구월 달에는 뭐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매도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이 그런 상황 하에서 이러한 조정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사, 사분기로 가면서 유동성이 아닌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이러한 국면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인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어쨌든 구월 초까지는 이 상승세는 중간에 조정은 뭐 있겠지만 상승 기조 측면에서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내려집니다. 자, 그럼 오늘은 시장 전체, 즉 지수 측면과 그 다음에 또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가 나왔으니까요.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을 먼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작년 말 대비해서 팔월 오일 기준이긴 합니다만은요. 우리나라 시장의 코스닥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입니다. 미국의 나스닥보다 더 수치적으로는 상승률이 높은 상황이 연출이 되었죠. 반면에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뭐 크게 오른 것은 없습니다. 대만보다 더 못 올랐죠. 그리고 상하이보다도 코스피는 좀 덜 오른 이러한 상태가 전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의 나스닥도 버블이다 아니다, 코스닥도 버블이다 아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과 우리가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시장의 주도주 맥락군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성장주 맥락군들이 미국과 거의 우리가 좀 비슷하게 나아가는 것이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언택트 관련주, 그 다음에 또 바이오, 이차전지, 테슬라 뭐 이런 관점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도주 맥락군들이 비슷한 측면, 그 다음에 역시 돈이 많이 풀렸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서 어, 고객 예탁금들이 많이 늘어나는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결국은 유동성의 힘은 양시장, 미국이나 우리 코스닥이나 마찬가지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예탁금이 오십 조를 넘어가면서 지금 사상 최고치로 넘어가는 이런 과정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또 개인들의 순매수 금액도 팔월 들어서 갑자기 급증하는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그렇다면은 이 통화량과, 즉 유동성이라는 이야기죠. 돈과 주식시장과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자료를 가지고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살펴보는 이유가 우리가 당장도 중요하지만 연말까지 길게 보는 관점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첫 번째, 어, 증시와 통화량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결국 통화량, 유동성이죠. 돈이 얼만큼 풀렸냐에 따라서 증시는 뭐냐면은 시가총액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즉 통화량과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입니다. 이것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모두 합, 합친 시가총액이 되는 것이죠. 유월 말까지만 해도, 유월 말까지만 해도 통화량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지금 팔월 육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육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얘기 무슨 이야기냐면은 유월 달에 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늘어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숫자가 더 높아지는 이러한 상황이 나옵니다. 과거에 봤을 때는 가장 높은 시점이 칠십사 점 구 퍼센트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약간의 더 여유가 있다는 측면이죠. 그래서 유동성 장세가 앞으로는 조금 더 진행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가가 더 올라가 버리면은 역사적인 이 수치와 거의 맞먹는 수치가 나온다. 이렇게 되면 역시 유동성 과다로 인한 버블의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는 것은 경제성장률과 주식시장인데, 그 이야기는 또 무슨 이야기냐면 이것은 결국은 최근에 이야기하고 있는 경기는 별로 안 좋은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간 것이 아닌가. 따라서 경기와 주가의 괴리가 너무 크다. 예, 맞습니다. 실제적으로 수치적으로도 봤을 때 지금 사상 최대입니다. 백삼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즉 지디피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너무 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과거에 가장 높았던 것이 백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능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디피가 늘어나지 않는데 시가총액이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면 이 숫자는 자꾸 높아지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이것은 어, 역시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무슨 이야기를 해드리냐면은 유동성에 의해서, 즉 통화량이 늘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이에 따라서 시가총액 상위가 지금 늘어나는 이 수치가 어느 정도는 거의 막바지 국면에 와 있다는 측면이고, 따라서 결론적으로 유동성 장세가 아니고 앞으로 진행되는 구월, 즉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런 장세는 철저하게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는 이러한 실적 장세로 넘어간다는 것을 이 그림에서 우리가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뭐 충분히 이해되시죠, 여러분? 예. 자, 그런 측면에서 결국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유동성 장세는 결국은 고비점이 바로 구월 초다. 이런 관점에서 일 차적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들 여전히 아직까지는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금요일 모습도 보면은 좀 헷갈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엘지화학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한 주 동안, 일주일 동안 살펴보더라도 외국인들 다시 또 이천팔백억 매도, 거래소에서는 코스닥에서는 팔백육십일억 매수 이런 상황입니다. 외국인들은 아직은 우리가 패시브 자금, 즉 어, 장기 성향의 미국계 자금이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왔다 갔다 하는 국면이다. 이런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지난주 외국인들 매수 종목 가운데서 눈여겨볼 것은 역시 네이버와 셀트리온에 대한 매수가 이제 시작됐다는 측면이 의미가 있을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외국인들은 우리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과거의 영상들을 조금 안 보신 분들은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는 단기 성향의 이 액티브 펀드들이 외국인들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이와 같이 왔다 갔다 이런 국면이 나온다. 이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셀트리온이 이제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사상 최대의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어닝 서프라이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왜, 왜 금요일날 주가가 세게 못 갔느냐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발표된 실적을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은 매출액은 작년에 비해서 팔십이 퍼센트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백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엄청난 숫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일 분기에 비해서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즉 사상 최대의 실적을 지금 발표를 한 상황인데, 그렇다면 문제는 이제 삼 분기부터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부터는 또 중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삼 분기에 지금 줄 서 있는 것이 결국 현장 진단 키트가 팔월 내로 유럽 판매가 지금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측면이죠. 이것이 이제 삼 분기 실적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영국과 지금 임상 일상을 지금 승인받고 이 항체 치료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요것은 물론 내년 초에 개발이 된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다음에 이것은 당장 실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허주마의 더블유에이치오의 사전 적격성 평가의 인증을 획득했다는 부분, 이것은 당장 이제 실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칠월 이십칠일 공시에서 나왔듯이 램시마 에스씨, 어, 새로운 관점, 관절염 이외에 이와 같은 다른 질환에도 쓸 수 있다. 당연히 램시마 에스씨의 판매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부분들이 삼 분기, 사 분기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결론적으로 셀트리온은 삼 분기와 사 분기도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지면서 올 연말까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연도로 봤을 때는 역시 사상 최대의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측면이 핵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금요일 날 왜 이렇게 강하게 못 갔느냐? 자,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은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과 아마존의 움직임을 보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더 올라가요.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더 올라갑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적 발표하기 전에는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완만한 이러한 상황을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발표한 이후에 더 주가는 올라가는 상황. 우리 시장에서도 대표적으로 엘지화학이 그런 모습이었잖아요. 네, 씨젠도 마찬가지였고요. 주춤주춤 하다가 발표 전에는 발표하고 나서 더 강력하게 나가는 이러한 상황이 나오고, 삼성전자도 칠월 칠일 날 잠정 실적을 발표한 그 가격대보다 좀 높은 가격대에 놓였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고 앞으로 삼, 사 분기 실적도 기대가 된다, 이런 상황이 된다면은 실적 발표 이전에 주가가 크게 반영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발표 이후에 주가가 더 올라가는 이러한 경향들이 지금 미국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확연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측면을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한편으로는 제가 이 여섯 개 그림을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 성장주 내에서도 순환을 돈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차 전지 쪽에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다음 주에 조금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조정받았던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차례라는 이야기입니다. 순환적으로 가기 때문에 또 카카오와 네이버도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이와 같이 서로서로 순환을 해가는 이러한 구도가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순환적인 측면에서도 일단 셀트리온이 다음 주에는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셀트리온이 역사적 고점, 이것은 수정 주가이기 때문에 삼십구만 원입니다. 수정 주가를 하지 않으면은 삼십칠만 원, 삼십육만 원대가 되는 것인데요. 어쨌든 이 역사적 고점은 돌파는 이제 우리가 구월 십오일 이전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을 염두에 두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실 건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가서 또 고민을 하면 되겠죠, 여러분. 어쨌든 역사적인 고점을 돌파한 그 시점에 가서 우리가 대응 전략 측면에서 어떠한 전략을 펼칠 것인가, 이런 부분을 그때 가서 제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다 전략이 서 있는 상황이니까요. 아무튼 간에.
결국은 이 단계 국면에서 힘든 과정이었지만 이제 서서히 움직일 타이밍이 왔다, 이런 측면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 헬스케어도 상당히 고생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탄력적으로 또 가벼운 측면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측면, 특히 헬스케어는 다음 주 실적이 발표가 될 것인데 어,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육백 퍼센트 이상의 증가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의외의 실적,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측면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고생을 좀 했습니다. 이 라인들 다 돌아온 상황이죠. 다 돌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밑에 가격대는 고생했지만 뭐 없는 셈 치고 새로운 출발이다 관점에서 접근을 하실 필요성이 있다는 말씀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조금 힘든 과정들을 잘 버텨오셨고 현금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월요일 어쨌든 간에 여전히 이 선 라인 근처 가격대들은 매수권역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서 매수의 전략으로 대응을 해주시고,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까지 잘 참아왔듯이 좀 더 꾸준하게 역사적인 고점을 좀 기대를 하면서 보유의 전략으로 계속적인 대응을 해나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